먹고 있어. 너무 멀지 않니? 갔다 와, 갔다 와. Almost paradise.
그래서 너가 이제 더빙을 하는 거야.
는 그녀는 <laughs> 지금 조금 두근거리는 마음을 가지고 세 명의 분에게 라이터를 물어보러 가고 있는데요.
진아의 상황을 이해해줘. 진아.
돗자리를 열심히 피고 있는 그들에게 과연 진아는 뭐라고 물어볼까요?
어디까지 가는 거죠?
<laughs> 어디까지 가는지 보이지 않아요.
이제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테스트. 어머, 가렸어요. 이렇게 됐다.
역시 born to be creator.
안녕하세요. 저기 혹시 라이터 있으세요?
저기까지 가. 담배 있으세요?
저 있어요. 저 있어요. 저 좀 빌려주실 수 있어요?
저 찾아볼게요. 잠깐만요. 찾아볼게요. 감사합니다.
빌렸어요, 빌렸어.
감사합니다. 말 안 하고 왔어.
아, 신났다, 신났다.
신났어, 신났어.
아, 감사합니다 말 안 했는데.
시추, 시추.
아, 괜찮겠지.
감사합니다. 이따 말해야겠다.
아, 신나.
아, 신나. 언니가 얼마나 좋아할까? 빨리 케이크 물어야지.
성공!
다 녹고 있어.
터덜터덜 걸어가는 진아씨. 오늘도 성과를 내지 못했습니다.
하지만 고마운 마음으로 행복한 걸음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보려.
하지만 그만.
여시.